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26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10시 30분경입니다. 건담베이스 용산 아이파크점이 리뉴얼한 이후로 두 번째 방문인데요. 첫 번째 방문했을 때는 사람이 워낙에 많아서 촬영에 실패했었는데 그래도 새로 리뉴얼된 김에 한 번 정도는 꼭 찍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두 번째 촬영을 도전해봤습니다.
인테리어 잘했네. 매장 전경을 좀 찍고 싶은데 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와, 쉽지 않다.
오늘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구매 수량 제한 대기줄과 일반 구매 대기줄이 별도로 존재했는데 이제는 매장 안에 들어가려면 무조건 대기줄을 서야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KFC까지밖에 없네.
일단은 매장 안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 매장 앞에는 퍼스트 건담의 대형 입상 모형도 전시되어 있고 건담베이스 네이버 카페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건담베이스 고양점 점장님의 도색 작품이나 배우 심영탁님의 골드플레임 런너를 도색한 사자비 작품, 건프라 연구소 이 박사님의 작품들도 전시가 되어 있어서 새로웠고요. 판매하는 제품들의 샘플도 전시되어 있고 건담베이스 대전점 점장님의 작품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들어가고 싶다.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어서 그나마 오픈되어 있는 매장의 3분의 1 정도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가챠 코너 한번 들어가 봤고요. 역시 반다이남코 코리아 스토어라는 이름답게 반다이 캡슐 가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도키도키 메모리얼? 아, 모른다고요?
최근에 보기 힘들었던 건담 앙상블 재판 가챠들도 들어와 있는데 역시나 할만한 가챠들은 이미 털려있네요.
아, 이것도 패스.
언제 오래나 시리즈가 요즘 엄청 많은데 드래곤볼 이 친구가 귀여워서 풀세트 한번 도전해봤고요.
아, 한 번 더. 오? 9번.
전체 가챠 기계들이 동전이 아니고 카드 결제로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오, 좋았어. 손오공이다, 이건. 오? 맞죠? 손오공. 와, 피콜로까지 가면 이제 끝난 거지, 이제. 헤헤이. 아이, 오, 미쳤어요. 이거 4정도 나왔다.
프리저만 4중복이 나왔는데 하나는 같이 여신 지크미키님 선물 드렸고요.
아, 드디어.
제가 또 던전물을 좋아하다 보니 언제 오래나 던전도 도전해봤습니다.
아, 이거 뭐지?
이것도 고블린만 주구장창 나와서 풀셋을 모으는 건 포기했습니다.
이거 그지 같은 놈 나왔어요. 아, 이거 뭐야? 녹색만. 아, 고블린. <laughs> 빛의 검 나왔다. 아, 여기까지만 해야지. <laughs> 어둠의 엘프는 안녕. 아.
확실히 가챠샵에는 건담이랑 상관없이 뭐 그냥 구경 오시거나 가챠를 즐기러 오신 분들도 많다 보니 이게 위치 선정은 탁월했다 싶기도 하고요. 점심 먹고 12시 반쯤 되니까 대기줄이 없어졌다고 해서 이제 다시 들어가 봤습니다. 바로 입구 쪽에 신제품 및 수량 제한 상품을 배치해 놓은 듯한 매대가 있고요. SD 건담들 재판한 제품들이 아직 제법 좀 남아있고 금요일 발매 신제품인 30미니 미션 라운드 노바 2나 샤아자쿠 프라군도 보이고요.
설기무사 사이코는 없나 보네. 라운드 노바 사자쿠라고 엔조마로
마신 창조전 와타루의 신제품 엔조마루나 이 프라노사우루스 티렉스, 요거 좀 땡기네요.
티렉스 리쿠투스
아머드코어 신작 밀크투스도 좀 남아있고 옆에 재판된 건담 아티팩트 1탄도 있는데 나이팅게일이랑 Ex-S 건담 하나씩 집어봤습니다.
아티팩트 나이팅게일 EXS 가져가야지.
건담베이스 한정 MGSD 발바토스 아이언 블러디드 코팅, 요거 상당히 수량이 많이 남아있었는데 가격이 좀 세다 보니까 다들 이번 달 쿠폰을 소진해서 다음 기회를 노리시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입구에 수량 제한 상품 안내판도 있었는데 역시 지쿠악스 건프라 신제품인 경캐논과 갱이 품절되어 있었고요.
캐논하고 강은 벌써 품절이.
옆에 입고 예정 수량도 적혀 있어서 이런 점은 또 쇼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리뉴얼된 매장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원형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선반과 벽 하단에 제품이 진열되어 있고 상단에는 샘플들을 전시해 놓은 구조인데요.
기존 직각형 구조보다는 인테리어적으로는 확실히 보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RG 제품들도 하이뉴 건담까지 이제는 다양하게 진열이 된 모습이고요. 아카츠키 건담과 가오가이거 같이 대형 박스의 RG 제품들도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벽 쪽에는 건담베이스 한정판 코너가 보이고요. HG 골드 코팅 110과 토로아치 같이 좀처럼 보기 힘든 제품들도 진열되어 있고 상당히 다양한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다 보니 천천히 구경하는 맛도 있었습니다. 다음 선반에는 HG 빌드 건담 시리즈 제품들 위주로 진열이 되어 있고요. 건프라보다는 옵션 파츠 위주로 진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더불어 수성의 마녀 등 HG 건프라도 진열되어 있는데 추추 전용 데미 트레이너도 상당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시드 프리덤 코너에도 적당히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고요. 선반형 매대에는 이렇게 건프라 샘플들도 진열되어 있어서 구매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원형 매장 틈새 샛길로 이렇게 빠지는 길에는 꼬마곰 제키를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꼬마곰 제키 왜 이렇게 시끄럽게?
보다시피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다시 밖으로 나와보면 옆 선반에도 제품이 진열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프리덤 위주의 시드킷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HGUC 건프라 제품도 진열되어 있는데 자쿠3 커스텀, 확실히 자쿠1이나 2에 비하면 좀 인기가 없나 싶네요. 유니콘 건담 계열의 HGUC도 진열이 잘 되어 있고 옆 선반에 EX 모델 아크엔젤과 이터널이 보이는데 저도 이번 달 쿠폰을 다 써서 다음 달까지 제발 살아있기를 빌어봅니다.
아크엔젤 쿠폰이 없어가지고 이거 이터널 다음 달에 사야겠다.
30미니 레이블 제품들도 한 곳에 모아서 진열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벽 쪽 전시장에는 MG kit, 메가 사이즈 kit, PG kit이나 버카 킷 역시 다양한 제품들이 있다 보니 확실히 이전보다는 물건이 많이 채워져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유니콘 건담
위에 전시장도 확실히 크게 트여 있어서 보기가 좋은 것 같네요. 두 번째 샛길에는 건담 카드게임 코너가 있고요. 기존에 발매된 원피스 카드게임과 함께 최근 발매된 건담 카드게임 스타터 덱으로 진열장이 가득 차 있는데요. 저는 지난번 방문 시 시드 스트라이크 세트와 히로익 비기닝 세트를 하나씩 구입했었습니다.
네. 코드 기아스.
밖으로 나오니 애니메이션 프라모델 제품들도 진열되어 있고요.
코드 기아스 아세요?
코드기어스에서 매력적이었던 카렌의 기체, 홍련 이식도 오랜만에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초반으로 사는 거 아직도 조립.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제품군들도 한 곳에 진열이 되어 있는데 전시장에 보다 보니까 울트라맨 시리즈의 퀄이 상당히 괜찮아서 놀랐고요.
아니요, 저 티렉스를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전에는 중구난방으로 정리되어 있어서.
역시 웨하스 제품들도 이게 상당히 많은 제품들이 진열이 되어 있네요.
군단의 웨하스를 7개 샀죠. 기억 안 나면 한 박스 사세요.
아니야, 했어, 했어, 했어. 간만에 나루토 웨하스 한 박스.
옆 선반을 보니 재판된 건담 아티팩트 1탄이 많이 진열되어 있어서 신제품 매대에는 없던 하이뉴 건담도 하나 집어봤습니다.
어? 아, 이거 안 왔네, 여기. 하이뉴 있다. 하이뉴. 아. 어?
이 중에 시크릿이 나왔으면 어떡하지, 이게 두 개를 샀었어야 됐나 싶네요.
그런가? 근데 뭐, 그래, 저의 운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세 번째 샛길에는 타마시스파 서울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TV가 좀 커진 것 같은데. 아, 기존에 있던 거랑 뭐 비슷하네.
리뉴얼되긴 했지만 기존 장소에서 크기만 그대로 넓혀진 듯한 형태입니다. 벽 쪽에 배치된 선반들 하단에는 제품 진열, 상단에는 샘플 전시의 형태도 동일합니다. 제품들도 기존 제품들 그대로 진열되어 있는 것 같고 가운데 매장에 이슈 제품 진열 및 샘플 전시를 한 모습도 동일하네요.
이제 마지막 피규어 코너고요.
피규어 코너가 축소가 됐네.
기존 용베 때와는 달리 확실히 규모 자체는 좀 줄어든 느낌입니다.
기분 탓인가? 아, 표정이 엄청
금일 발매된 신제품 슈우지 이토와 한계돌파 붉은 건담도 들어와서 전시까지 된 모습이 보입니다.
있고. 아, 가차도.
여기까지를 경계로 앞서 봤던 가챠 코너가 있고요. 가운데 계산대에는 라인이 쳐져 있어서 안에 들어가서 줄을 서서 차례대로 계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계산을 하러 줄을 서봤고요.
건담 카드 게임 부스터팩
이렇게 결제를 마쳤습니다. 확실히 사람이 많다 보니 다른 분들 쇼핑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촬영하느라 시간이 좀 소요가 됐네요. 이제 언박싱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롤란으로 같이 가는 거죠, 이제.
오늘 건담 베이스에서 구입해온 제품들 이렇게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건담 카드 게임의 첫 번째 부스터팩 뉴타입 라이징 10팩 사와봤습니다. 1인 1박스 구매 제한이 있었고요. 총 130종 더하기 6종이라고 하는데 한 팩에 뭐 6장, 1장, 7장이 들어있다는 소린가? 뭐 암튼 그렇다고 합니다. 뒤에 보면 레전드 레어 12장, rare 32장, uncommon 36장, common 50장, 리소스 토큰 카드가 6장. 이게 일반 카드들이 12, 44, 80, 130, 130장이고 리소스 토큰 카드가 6장이라 숫자가 얼추 맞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나중에 개봉하는 영상을 따로 만들 예정이라 여기서 뜯지는 않겠습니다. 다음은 G프레임 걍, 요거를 세트로 팔고 있어서 이번에 엑자베 전용 걍 요거를 리뷰하는 김에 같이 한번 사봤습니다. 기본적으로 144분의 1보다는 작은 사이즈이고 본체격인 무가동 아머 세트와 무장과 가동 프레임으로 구성된 세트 두 가지 구성이라 기호에 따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걍 디자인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네요. 다음은 건담 아티팩트 1탄, 하이뉴 건담, 나이팅게일, Ex-S 건담 이렇게 3개만 사와봤고요. 제가 예전에 찍먹으로 백식을 한번 도전해봤다가 어우 이거 나름 엄청 힘들었었는데 이게 고통의 쿨 타임이 지나서 그런지 이렇게 좋아하는 기체들 위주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요거는 관련 영상도 준비하고 있으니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발매된 신제품이었던 HG 144분의 1 경캐논과 HG 144분의 1 엑자베 전용 걍 하쿠지 장비, 붉은 자쿠프라 아니 샤아 자쿠프라군 <laughs> 이 친구들 저는 일본에 사는 후배가 보내줘서 미리 구입을 했었는데 경캐논은 이전 영상에 바로 리뷰가 올라갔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나머지 제품도 리뷰를 진행할 거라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건담베이스 용산 아이파크점 리뉴얼 후 반다이 남코 코리아 스토어 방문 영상과 구입해온 제품 소개해봤는데요. 토요일 신제품 발매일에 찾아가서 그런지 상당히 많은 분들이 대기줄에 서 계시다 보니 중간중간 주변 매장에도 컴플레인이 들어오는 걸 목격했었는데요. 이런 부분은 앞으로 키오스크 적용이라든지 다른 방법으로 좀 해소가 됐으면 싶습니다. 가챠 코너가 잘 되면서 건프라에 유입되는 분들도 많아졌으면 하는 마음에서는 기존 건프라 <laughs> 즐기시는 분들도 요즘 힘들어하는데 더더욱 이런 요소들이 입문하는데 아쉬움을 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경캐논이랑 갱도 입고 물량이 조금 아쉽기도 했고 먼저 발매된 붉은 건담은 아직 대기 중인 상황이라 이런 점도 사실 아쉽긴 합니다. 다만 이제는 재고가 어느 정도 입고가 되고 있다 보니 시간을 두고 기다리면 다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주도 즐거운 취미 생활 되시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오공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헤헤이. 아이, 사중복 해보고 싶긴 했는데 이거 그지 같은 놈 나왔어요. 아, 이거 뭐야? 아, 고블린 <laughs> 녹색만. 아, 씨.